안녕하십니까, 타이거스톤 홍범석입니다. 어, 오늘은 최근에 피지컬 백이라는 넷플릭스 프로그램이 이제 공개가 됐잖아요.
재밌게 해봅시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 프로그램에 출연한 한 사람으로서 간단하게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피지컬 백을 제가 처음에 참여하게 된 계기부터 또 일, 이화에 공개된 이런 미션 같은 부분, 또 비하인드 스토리 어, 짧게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일단 피지컬 백을 제가 제안을 받고, 손목 제가 부상이 있잖아요. 손목이 항상 안 좋고 출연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되게 고민을 많이 하다가 제가 킥더들 소속사에 들어가게 되면서 어, 저도 같이 그냥 가서 재밌게 촬영하고 오자 하는 마음으로 참가를 하게 됐습니다. 영상을 보면서 제가 리뷰를 천천히 해볼게요. 와. 어, 첫 장면은 그 토르소, 토르소를 사전에 다 제작을 했어요.
안녕하세요.
이걸 왜 제작을 하지 생각을 했었는데 입장을 했는데 백인의 토르소가 쫙 깔려 있었어요. 좀 고대 뭐 그리스 신화 같은 그런 분위기였거든요.
범석님 처음에 들어가서 범석님 토르소 보- 보셨을 때 느낌이 어떠셨어요?
일단은 제 토르소를 보고 다른 사람들하고 좀 비교를 하잖아요. 아, 그래도 이 정도면 쓸만한데 <laughs> 토르소만 봤을 때는 그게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견제죠, 견제. 처음에 아, 이 정도 피지컬이면 괜찮네. 근데 들어갔는데 양학선 선수 딱 한 명이 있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체조선수 양학선입니다.
처음에 저는 양학선 선수인지 모르고 이렇게 둘러보다가 어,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아요.
반갑습니다.
근데 설마 설마 했는데 국가대표 양학선 선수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어, 씨, 이런 사람들이 나오는 곳인가? 하고 조금 조금 제가 견제보다는 저는 항상 국가대표들급은 another level이라고 생각을 해요. 대한민국 전체에서 일 등이고 올림픽 금메달리스트는 전 세계 또 일 등이잖아요. 그래서 좀 another level로 생각하시는 분이 한 분이 계셨어요. 그렇게 한 명씩 한 명씩 이제 들어오는 걸 이제 다 보고 있었는데, 평소에 그러니까 티비로만 보던 사람들이 되게 많이 들어왔고, 가장 제가 놀랬던 거는 국가대표 전현직 합쳐서 서른 명이 넘게 참가를 했어요. 진짜 그냥 피지컬, 우리나라 대표하는 피지컬들 다 모아놨어요. 근데 그 자리에 제가 있다는 게 이 사람들하고 한번 뭔가 해볼 수 있다는 이런 기대감도 있었고, 한편으로는 어, 괜히 나왔나? 좀 이런 생각도 하게 됐습니다.
와, 이 사람은 진짜 제일 견제된다 하는 사람도 있으셨어요?
제일 견제된다. 제일 견제됐다기보다는 그냥 어, 제일 셀 것 같은 사람? 이런 사람은 윤성빈 선수. 평소에도 좀 안면이 있으니까 능력치를 잘 알고 있거든요. 윤성빈 선수를 제가 이길 수 있는 거는 지구력. 지구력 말고는 솔직히 다른 거는 이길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넘사벽이라서 좀 제일 셀 것 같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백인의 참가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이 거쳐야 할 사전 퀘스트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백 명이 다 모여서 이제 이어서 바로 이제 사전 캐스트를 한다고 또 안내가 나왔어요. 오십 명, 오십 명, 오십 명 나눠서 가장 원래 매달린 사람에게는 베네핏이 주어진다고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뭐 누군가 떨어지고 올라가고가 아니고 그냥 베네핏을 얻는 게임이었어요. 그래서 아, 매달리면 되나 보다 했는데 갑자기 뭔가 철봉이 내려왔다가 카운트다운이 시작되더니 갑자기 이게 쓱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준비도 없이 서로 막 매달리기 시작했어요. 그 영상을 보면서 좀 아쉬웠던 게, 저는 좀 마음가짐이 뭔가 할 때 이 멘탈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그때 제 마음가짐은 어, 그 안내 방송을 듣고 조금 오해했던 부분이 베네핏이 일 등한테만 베네핏을 준다고 들었어요. 그러고 나서 제가 주위를 살폈을 때 양학선 선수가 제 대각선 뒤쪽에 있었거든요. 내가 과연 저 양학선 선수를 이길 수 있을까? 이런 의문이 제일 일 번으로 들었고, 일단 제가 멘탈을 놨어요. 어쨌든 일 등만 베네핏을 주니까 어차피 일 등 못 할 거 막 죽으라고 하지 말고 자존심이 있으니까 오십 명 중에 십 등 안에만 들자, 이런 생각으로 매달려 있다가 구 등 했는데 어, 영상을 보니까 되게 창피하더라고요. 그 순간 이제 제가 떨어지고 나서 밑에서 그 매달려 있는 사람들 보면서 바로 제가 창피한 마음이 들었는데, 다른 분들은 진짜로 막 버티다 버티다가 어쩔 수 없이 떨어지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었는데, 영상에서 제가 떨어지는 걸 보면은 차근차근 떨어질 준비를 해요. 그러면서 내려와서 그냥 손을 툭 놓고 그냥 제가 그냥 떨어지더라고요. 최선을 다하지 않은 거죠. 그러고 나서 엄청 후회를 했거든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버티고 버티다 떨어졌으면 이렇게 후회를 안 했을 건데, 제가 그냥 제 임의대로 아, 나는 어차피 일 등 안 할 거니까 의미를 크게 부여를 안 하고 멘탈을 제가 놔버린 거예요. 아무튼 사전 캐스트긴 했지만 너무 아쉬웠어요. 그러니까 어, 매사에 지금 아쉬워서 좀 말도 안 나오는데, 매사에 최선을 다해야 돼요. 저처럼 후회하기 싫으면. 어제 영상 보면서도 너무 바보 같은 놈 이러면서 <laughs> 하, 창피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일 등부터 백 등 이제 줄을 세우고 이제 이 차 캐, 이 차 이제 미션으로 데스매치로 넘어가는 걸로 이제 영상이 끝났는데, 사전 캐스트가 끝나고 이제 메인 캐스트를 하려고 세트장 이동을 했어요. 그래서 세트장 문이 열리고 이제 저희 백 명이 이제 우르르 들어가는데 딱 올라가서 보니까 A 세트장, B 세트장 이렇게 나뉘어져 있더라고요. 그렇게 양쪽에 이제 일 번 선수들이 경기를 시작했는데 영화에 보면 검투사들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었어요. 완전. 두 명이 그 철문을 밀어 밀치고 공을 차지하려고 막 부딪히는 막 이런 모습들이 확 달아올랐어요. 그냥 보기만 해도 이게 어떤 느낌이었지? <laughs>
그러면은 처음에 A 경기장과 B 경기장을 보셨을 때 첫인상은 어떠셨어요?
일단 A 경기장이 저는 되게 내가 고를 수 있는 선택권이 있다면 A 경기장을 골라야겠다. 왜냐면 이제 장애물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참호는 제가 손목 때문에 항상 조금 힘들 거라는 생각을 했고, 반대로 A 경기장은 장애물 이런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할 수 있는 게 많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메인 퀘스트에서는 제가 지목을 했는지 또 지목을 당했는지 그게 아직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말씀드릴 수는 없고 다음 영상 좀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피지컬 백 제가 리뷰를 좀 짧게 해봤는데 어, 입이 근질근질해요 지금. <laughs> 뒤에 거 이야기도 하고 싶기도 하고 다시 봐도 너무 창피하네요. 제 스스로에 대한 너무 창피하고 제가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뭔가를 그냥 몸으로 하고 나서 이렇게 후회한 적이 있나 싶을 정도로 창피해요. 저기서 매달려서 떨어지는 것도 보면은 또 다른 제가 있었다면 가서 한 대 쥐어박고 싶어요. <laughs> 어쨌든 끝난 거니까 너무 미련은 많이 담아놓지 않고, 어, 앞으로 피지컬 백 다음 주에 또 삼, 사화가 나오고 앞으로 이월 달까지 해서 쭉 나올 건데 또 재밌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이상으로 피지컬 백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이상 타이거스톤 홍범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